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현대공업 굉장히 급등이 나왔죠. 이십칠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보시면 지금 역대 최대로 터졌기 때문에 어떤 중요한 재료가 있는지 여러분들 정확히 알고 가셔야겠죠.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는 바로 역대 최대다라는 겁니다. 이 역대 최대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현대공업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이 가격 전략 그리고 정확한 투자 포인트까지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또 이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요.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바로 이차전지 관련주이지만 아직까지 급등하지 않은 이 바닥에 있는 종목들 선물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요. 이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날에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다라는 것은 그만큼 시장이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큰 양봉은 절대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만들 수 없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죠. 바로 이 큰 손, 세력, 그리고 외인 기관들이 엄청나게 지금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고, 네, 차트를 좀 크게 보시면 그동안 만 천팔백 원에서 몇 년을 걸쳐서 계속해서 주가를 하락을 시켰습니다. 근데 잘 보시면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거래량 터진 양봉들이 나왔었죠. 이거는 바로 이제 매집 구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번에 한번 또 추가적으로 저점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거래량 터진 양봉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게 이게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가짜 양봉, 이게 그냥 매집봉인지 아니면 진짜로 상승 추세 전환인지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이건 당연히 차트를 보고만 알 수는 없죠. 네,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차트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재료의 강도를 파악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올랐는가? 바로 이 투자 포인트에 있습니다. 바로 이 차량용 반도체 수급이 내년부터 완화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이에 따라서 역대 최대 실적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오늘의 키워드는 바로 역대 최대다라는 거고, 자, 십일월 이십팔일에 며칠 전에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이 정확한 현대공업에 대한 이 현대공업에 대한 매수가와 목표가 받아가신 분들은요, 오늘 약 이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이 퍼센트까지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네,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때 못 받아가신 분들도 전혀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한 번만 갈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추후에 여러분들 저가 매수 잡을 수 있는 게 충분히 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 최근에 이 자동차가 한번 이제 출고를 하게 되면 굉장히 오래 걸렸던 거 아시죠? 그래서 신차문 출고하는데 뭐 육 개월에서 길면 일 년까지도 막 걸렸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랬던 원인이 이 차량용 반도체가 굉장히 좀 부족했던 탓에 많은 자동차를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공장이 이제 재가동이 될 거고요. 이제 원자재 값이 어느 정도 하락을 하게 되면서 이 반도체 수급난이 풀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현대공업은 자동차 부품주이기 때문에 당연히 자동차 생산량이 많을수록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자, 이에 따라서 앞으로 역대 최대 실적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역대 최대 실적인데 과연 한 번만 올라가고 끝날 것인가? 아니겠죠. 자, 이때 참여 못하신 분들 이 차 가격 전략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자세한 가격 전략과 투자 포인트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이런 정확한 정보와 가격 전략이 무조건 기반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묻지마 투자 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 생각보다 정말 많으세요. 그래서 시장에서 보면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수익을 내는 비중이 이 퍼센트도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이 퍼센트에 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정확하게 재료에 대한 강도를 파악하고 투자 포인트를 집어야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가격 전략이 명확하게 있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번 기회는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이제 서비스로 한 가지 더 드리기 때문에 지금같이 시장의 변동성이 강할 때는 조금은 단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위에 번호로 참여해 주시고요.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정보만 좀 빼가시고 그냥 이탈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저 역시도 굉장히 좀 노고를 들여서 만드는 건데 이러한 정보들이 저뿐만이 아니라 뭐 증권사 이십 년 되신 애널리스트 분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내노라하는 뭐 실전 고수분들의 동일한 의견이기 때문에 굉장히 땀과 노고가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별로 어려운 거 아니시죠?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렇게 소중한 정보들 꼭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그동안 이 부품주들이 너무나도 부진했습니다. 당연히 어쩔 수가 없죠. 자동차를 많이 못 만들기 때문에 이 부품에 대한 수주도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바로 지금부터 역대 최대 매출 가시권에 진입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동안 우리가 너무 이 차 전지에 가려져서 이 부품주들이 수혜를 못 봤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앞으로는 바닥권에서 이제 시작하는 건 바로 이렇게 부품주다라는 거예요. 자, 이왕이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수십 배 급등한 종목보다는 이제부터 안정적으로 시작하는 종목을 보시는 게 좋겠죠.
자, 게다가 많은 부품주들이 있지만 상대적으로 선방을 했습니다. 현대공업은 코로나라든지 이런 반도체 부족에 따른 완성차 생산 차질에도 불구하고 이런 제네시스와 같은 고급차 위주의 납품에는 굉장히 우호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매출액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지금 제네시스 미국에서 엄청나게 잘 팔리고 있죠. 게다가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가 기대해볼 만한 거 바로 이 현대차 신형 그랜저와 또 이제 기아 이브이나인에 대한 납품이 이제 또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매출액이 오 년 이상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죠. 그리고 영업이익이 역대 대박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 이십삼 년까지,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는 바로 말씀드렸죠. 차량용 반도체 수급난이 완화가 되면서 더욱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여기서 전기차 생산량도 지금 증가하고 있다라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가면 갈수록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왜 역대 최대에 항상 초점을 맞추냐? 이 역대 최대라는 것은 이 기업이 여태까지 사업을 운영을 하면서 실적이 가장 좋을 때다라는 거예요. 실적이 가장 좋다라는 것은 그때가 이제 전성기다라는 거고, 이 기업에 있어서 역대 호황기를 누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당연히 주가가 하락할 확률보다는 올라갈 확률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 훨씬 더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뿐이 아니라 앞으로도 좋아질 것이다. 그치만 주가는 어디에 있다? 그렇지만 주가는 어디에 있다? 이제서부터 바닥에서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느 기업을 가도 여러분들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십 년 되고 이십 년 돼도 이 역대 최고를 달성을 하려면 이전보다 계속해서 좋아져야지만 가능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만큼 이 역대 최대 실적 그리고 역대 최대 거래량 이거 자체가 굉장히 어렵고 몇 년에 한 번씩 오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굉장히 중요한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모든 종목들을 이렇게 추격 매수할 필요는 전혀 없죠. 항상 올라가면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대한 저가에서 매수를 하셔서 고점에서 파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네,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네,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잘 보시면 이때 일월 팔일이 정확하게 이천이십일 년도입니다. 그런데 아까 실적 보셨다시피 이 이십일 년도 대비해서 이십이 년도가 일 분기도 그렇고 이십일 년도 삼 분기보다 이십이 년 삼 분기가 훨씬 더 실적이 좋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늘어날 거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런데 주가는 이때 이십일 년도보다 지금 훨씬 더 낮게 있다라는 거, 아무래도 상승 여력이 더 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기관 외국인들은 벌써부터 진작에 이런 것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매집을 해왔던 거고요. 당연히 개인 투자자분들보다는 훨씬 더 정보력이 빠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했겠죠. 네, 그리고 이 자본력 또한 굉장히 강하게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매집도 원하는 대로 할 수가 있고 또 추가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도 가능하겠죠. 그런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들을 자본력으로 이길 수는 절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보로 당연히 승부를 보셔야 되는데 그들과 비슷한 정보를 알고 있다면 당연히 같이 들어가고 같이 빠져나오는 전략 충분히 가능하겠죠. 네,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 이 피디에프 파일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이 현대공업, 제가 이 영상에서 다 말씀드릴 수 없는 이런 민감한 정보, 정확한 수치적인 부분들까지 이렇게, 이렇게 자료로 지금 정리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전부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참여 방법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현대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네, 참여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거 전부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해주실 일은 그저 구독, 좋아요이고요. 저 역시도 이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싶은 만큼 여러분들에게 당연히 이 드리는 선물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그냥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 지금 그랜저 출고가 십만 대 이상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죠. 당연히 완성차 십만 대를 만들려면 그만큼 이 부품이 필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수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이브이 에스유브이도 연 칠만 대 수준의 판매가 예상이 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사실 중국 상황이 너무나도 좋지가 않아요. 뭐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중국에서 현재 도시를 전부 다 막아버리고 있기 때문에 이 소비 심리가 쉽게 살지를 않습니다. 왜냐면은 도시를 봉쇄했다. 결국에는 경제활동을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소비할 수 있는 여력이 평년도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이에 따라서 당연히 감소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실적도. 그렇지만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경제가 어려우면 가장 잘 팔리는 게 고가 명품이랑 자동차가 그렇게 잘 팔린다고 합니다. 이번 코로나 때 우리도 자영업자분들도 그렇고 기업도 그리고 직장인들도 굉장히 어려웠는데 그중에서 유일하게 이제 잘 팔린 게 바로 이제 명품, 자동차는 엄청나게 팔렸다라고 해요. 네, 아무래도 사람들이 소비 심리가 위축이 돼 있으니까 돈을 쓰는 걸로 많이 푸는 현상으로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 고급차, 특히 중국 사람들 명품 굉장히 좋아하죠. 이런 고가의 차량이 굉장히 잘 팔리기 때문에 이런 실적을 안정적으로 좀 유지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중국에서 도시봉쇄 내년에 해제할 것으로 좀 보이고 있죠.
이에 따라서 내년에 이제 도시봉쇄가 해제되는 순간 추가적으로 소비 심리는 지금보다 플러스 두 배 이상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기저 효과까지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네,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바로 참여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종목 하나 선물로 가져왔습니다. 이 종목은요, 바로 이차전지 장비주이고요. 지금 여러분들 이차전지 관련주들 너무 들어가기도 무섭게 단기간에 막 수십 배 급등을 했지만 이 종목의 경우에는 이제서야 바닥에서 시작하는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차전지도 흐름이 있어요. 처음에 완성차 업체들이 올랐죠. 그 다음이 바로 배, 배터리 완성차 업체들이 올랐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소재 쪽으로 돈이 또 옮겨갔죠. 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소재에 대한 공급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를 활용할 수 있는 폐배터리 시장 쪽으로 다시 한번 수급이 옮겨갔다라는 거고요. 또 추가적으로 지금 또 이제 리튬 관련주들로 수급이 옮겨가고 있죠. 네, 그런데 마지막으로 아직도 안 오른 이제 섹터가 바로 이 장비주다라는 겁니다. 이 장비주들만큼은 아직도 바닥에 있고 최근에 이런 식으로 돈의 흐름이 이동했다라는 것을 감안해본다면 최근 리튬주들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 장비주들로 수급이 옮겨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거고요. 자, 그 수많은 장비주들 중에서도 이 종목인 이유는 바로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주요 공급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엘지엔솔 바로 배터리 시장에서 점유율 일 위 기업이죠. 네, 경쟁 기업으로는 바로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도 있지만 이 엘지엔솔이 훨씬 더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유율이 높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에 공급하는 장비 업체들에게 수주도 더욱더 많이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장비주들 중에서도 가장 탑픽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종목은요, 남들이 모를 때 관심 없을 때부터 선점을 하셔야 되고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흔히 알고 계시는 뭐 금양, 하이드로, 리튬 지금 바닥에서부터 뭐 수십 배 급등을 했죠. 그런데 이 종목들도 일 차 상승 나왔을 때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랐을 때 사람들이 관심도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막 수십 배 급등을 하니까 이제서야 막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너무 단순하게도 이 주식이란 거는 당연히 이렇게 몇십 배 올랐을 때 보는 것보다 일 차적으로 봤을 때 저가에서 사야지만 단기간에 수익을 내기가 좋겠죠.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면서 이 종목 역시도 저희 구독자님들이 우선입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자세한 가격 전략과 종목명 그리고 투자 포인트까지 네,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가끔 영상이 좀 오래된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문자 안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영상이 계속해서 업로드가 되고 있다면 매수 타점이 유효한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실 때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